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.
저 한상현인데요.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중국의 신규 카트바디가 등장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그 카트바디의 이름은 바로 이 카트바디 이천이십일 KCL 신세대 브이원이라고 하는 그런 카트바디라고 하는데요. 상점에 판매를 하게 됐고요. 그리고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리그 카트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트바디의 외관 자체를 보면 되게 이쁜데, 그리고 진짜 되게 잘생겼어요. 근데 얘랑 닮았어. 하지만 이 카트바디는 레어 등급입니다. 어, 레어 등급이기 때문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일단 감속부터 테스트를 할 건데 중국에서는 매우 빠름 기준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할게요.
가자 이
감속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매우 빠름 기준이에요. 백삼십일, 백삼십삼, 백삼십삼, 백이십팔, 백삼십, 백삼십일. 감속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초중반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안정성과 접지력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카트바디의 안정성과 접지력이 어떨지, 감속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무난한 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뭐 좋다 정도는 아니고 좀 무난한 편이다? 아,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오우! 오, 잠깐만. 이게 맞냐? 오우! 오우! 잠깐만! 이 카트바디가 너무 뜨는데? 자, 이 구간에서도 되게 끄뜨고, 카트바디 중심이 안 좋은 건가? 자, 이번에는 다른 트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트랙에서의 안정성이 어떻게 나올지 이것도 꽤나 기대가 되거든요? 가자. 안정성 부분은 좋죠, 지금? 어, 지금 뭐니뭐니 해도 안정성 부분은 괜찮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엔 접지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 이
자, 일단 안정성과 감속에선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는데, 과연 아, 접지력은 어떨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야, 잠깐만. 오, 오!
잠깐만요. 오, 잠깐만. 얘 카트바디 중심이 너무 앞에 있어가지고 일단 방금 전에는 괜찮게 탄 거는 같은데 카트바디 중심이 너무 앞에 있습니다. 일단 익시드를 사용하지 않은 최고속도 보겠습니다. 삼백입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익시드를 사용한 최고속도도 한번 봐야겠죠? 자, 익시드를 사용한 최고속도 삼백이십 후반까지 찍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? 일단 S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자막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공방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공방 가기 전에 타임 어택 한 판만 하고 가볼게요.
가자 이
일단 이 카트바디의 성능을 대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프로토인가? 아니면 프로토인 척하는 좋은 카트바디인지 봐야 돼요. 근데 제가 지금까지 타본 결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친구는 프로토의 레어 파츠를 장착한 쓰레기 프로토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나중에 우리 리그 선수들 카트바디, 어, 프로팀 카트바디도 이걸 내놓는다면 내가 볼 땐 구매하지 않을 확률이 많을 것이다. 이걸로 내놓으려나 우리도? 그 시즌쓰리 왕중왕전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가능성이 있거든요? 어, 이 카트바디로 내놓을 가능성들이? 와, 이거 밀리는 거 봐. 제가 최근에 나이트 세이버 리뷰했을 때 있죠? 똑같이 일어나네, 그런 일들이. 기록도 어... 저 혹시 이게 카트바디가 중국산이라 그런 건가? 이거 이대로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, 한국에? 이대로 나오면 큰일 날 것 같은데? 이대로 나오면 내가 현질한 돈이 이거 아까워지는 게 아닌가. 자, 와, 이 카트바디 들린다 여기. 와우! 프로토네. 제가 볼 땐 프로토네.
가자 이
자, 이번 트랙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달려볼게요.
케이씨엘이 무슨 말의 줄임말이냐고? 카트라이더 차이나 리그. 음, 그거 아닐까요? 아, 이거 내, 내 그 추측이야. 아, 카트라이더 챔피언십 리그라고? 아, 어, 그래요? 톡톡이 잘 되는지 시험해주세요. 잘 됩니다. 예, 아주 잘 돼요. 톡톡이는 아주 잘 됩니다. 일단 톡톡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, 그거는 이제 카트바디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 손 문제입니다. 본인이 톡톡이를 잘 쓰느냐 못 쓰느냐 이제 그 문제거든요. 요즘 나오는 카트바디들 중에 그 톡톡이 안 되는 카트바디가 없어요, 솔직히. 어, 좋아. 야, 근데 진짜 크니까 계속 박는다. 마지막에 잡는 모습, 멋있는 모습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? 다음 기회에 보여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일 KCL 신세대 브이원을 이렇게 만나봤고요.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뭐 추후에 한국에도 리그 카트바디로 어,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카트바디지만 성능은 좀 바꿔서 나왔으면 어, 좋겠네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다이.